오늘 영상 한 편으로 코인 선물 거래에서 꼭 필요한 5가지를 완전히 익히실 수 있게 정리해드립니다. 초보자분이 가장 헤매는 지점부터 바로 실전에 쓰는 기준까지 한 흐름으로 이어드릴게요. 중간에 멈추지 않게 흐름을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무엇을 보고 어디서 눌러서 어떤 기준으로 들어가야 하는지가 머릿속에 정리될 겁니다. 저는 어렵게 말하지 않고 바로 써먹을 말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처음 보는 용어도 전부 쉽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초보도 거래할 수 있게 쉽게 코인 거래를 따라하는 법입니다. 차트 보는 법을 거창하게 배우기 전에 매수와 매도 버튼부터 익숙해지게 만들어드리고 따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손이 움직입니다. 로그인 후 무엇부터 할지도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코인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됐던 300만 원으로 1억 8천만 원을 만든 중학생 단타 방법입니다. 운이 좋았다로 끝내지 않고 왜 그런 방식이 단타에서 힘을 가지는지 포인트를 잡아드릴게요. 따라하되 원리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코인 거래할 때 거래 수수료를 최대 할인받는 꿀팁입니다. 단타는 거래 횟수가 많아서 수수료가 실력보다 더 무섭게 작용합니다. 새는 돈을 막는 것부터가 수익의 시작이고 설정 하나로 매일 결과가 달라집니다. 네 번째는 AI를 활용해 하루 50만 원씩 매일 수익을 노리는 단타 방법입니다. 하루의 흐름을 고정해두고 데이터와 신호를 기준으로 움직이면 감정 매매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목표와 체크만 지켜도 손이 덜 흔들립니다. 다섯 번째는 첫 거래 시 입금 없이 가입 이벤트로 100달러를 받고 코인 거래하는 방법입니다. 돈을 넣기 전에 시스템을 경험해보고 내 손으로 거래를 익히는데 이만한 시작점이 없습니다. 이벤트 받는 순서도 흐름대로 설명드립니다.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를 정리해 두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고정 댓글만 눌러도 바로 따라하실 수 있게 준비해놨어요. 댓글은 영상 아래에 가장 위로 고정돼 있어서 찾기 쉽습니다. 가입으로 받은 100달러로 10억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100달러면 내 돈 입금 없이도 코인 거래를 공부해 볼 수 있고 레버리지로 한번 타이밍이 맞으면 몇백만 원을 만들 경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처음엔 작은 돈으로 감각을 익히는 게 목적입니다. 이제 왜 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 아주 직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이 길어지면 다 잊어버리니까 숫자만 딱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딴 얘기 없이 결과만 깔아놓고 보죠. 우리가 10년 전에 금, 주식, 코인, 부동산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지금 얼마가 되었을까요? 2016년에서 2026년으로 넘어오는 그 10년이 자산의 힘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같은 돈이 어디에 놓이느냐가 이렇게 갈립니다. 코스피 지수가 10년 전보다 약 2.66배 상승했으니 2016년에 1,000만 원을 지수 추종형 주식에 넣었다면 지금은 약 2,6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상승률이 숫자로 찍히면 판단이 쉬워지고 시장이 어느 정도였는지도 보입니다. 2016년에 1,000만 원으로 금을 사두었다면 약 233.5g을 보유했을 것이고 2026년 기준으로 약 5,160만 원 정도가 됩니다. 무게감 있는 자산답게 결과도 단단하게 쌓이는 느낌이죠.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서울 아파트 가치를 보유했다고 치면 2026년에는 약 2,400만 원 정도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 모든 사람의 정답은 아니라는 것도 숫자만으로도 충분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2016년에 1,000만 원어치 비트코인을 샀다면 2026년에는 약 26억 원 이상이 되는 막대한 수익률이 나옵니다. 그래서 코인은 안 하면 손해처럼 보이기까지 하고 공부할 이유가 선명해집니다. 이 정도만 보셔도 우리는 코인에 투자해야 한다는 사실을 인지하게 됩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 모르겠다가 아니라 배워서 해보자로 마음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투자 이유가 감이 아니라 확신으로 바뀝니다. 게다가 오를 때만 수익을 내는 구조가 아닙니다. 오를 때도 롱에 베팅해 수익을 낼 수 있고 내릴 때도 숏에 베팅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장이 흔들려도 기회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습니다. 수익이 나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점까지 생각하면 투자처로는 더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조건 하나가 투자자들에겐 꽤 큰 차이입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이 계속 자금이 모이는 판이 된 겁니다. 그리고 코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 기능이 있습니다. 국내 거래소에는 없지만 해외 거래소에는 레버리지가 있고 50만 원으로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10배인 5천만 원의 투자금을 운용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작은 돈을 크게 쓰게 해주는 확대경입니다. 물론 30억 이상의 투자금을 가진 분들은 레버리지 기능이 없어도 됩니다. 하지만 작은 규모의 투자금으로 시작하는 분들은 레버리지 없이 큰 수익을 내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해외 거래소 이야기가 빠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코인 거래의 첫걸음이자 제일 중요한 건 좋은 코인 거래소를 고르는 방법입니다. 거래소를 잘못 고르면 수수료로 지고 불편함으로 지치고 결국 시장을 떠나게 됩니다. 결국 거래소가 내 손익의 절반을 결정합니다. 실제로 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국내 거래소를 떠나 해외 거래소로 몰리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하던 방식 그대로는 답이 안 나오는 분들이 많아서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왜 다들 해외로 가냐는 질문의 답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레버리지입니다. 국내는 레버리지를 막아두었고 해외 거래소는 100배까지 가능합니다. 해외에서는 50만 원이 있으면 5천만 원까지 투자가 가능해 다들 해외로 몰립니다. 그래서 같은 금액이어도 판이 달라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수수료입니다. 국내보다 해외 거래소의 수수료가 훨씬 저렴해서 같은 매매를 해도 손익이 다르게 찍힙니다. 단타는 특히 이 차이가 하루하루 누적됩니다. 수수료가 낮아야 실력 싸움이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금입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는 세금이 없는데 국내 거래소에서는 거래 수익에 대한 세금을 내야 합니다. 한국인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해외 거래소와 100달러 이벤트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해외 거래소가 선택지로 떠오릅니다. 이제 대형 거래소들의 수수료가 얼마나 큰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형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가 0.0555%라고 가정해 볼게요. 1,000만 원으로 단타를 치면 그 순간부터 수수료가 빠집니다. 수수료는 보이지 않는 손실이라 더 무섭습니다. 20배 레버리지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1회 거래 시 수수료가 22만 원입니다. 한 번 눌렀을 뿐인데 통장에서 22만 원이 사라지는 구조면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익분기점이 올라가 버립니다. 하루에 10번만 거래해도 220만 원이 수수료로 나갑니다. 이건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수수료 때문에 절대 이길 수 없는 싸움이 되니 수수료가 싼 거래소를 쓰셔야 합니다. 그래야 게임이 공평해집니다. 그래서 A 거래소와 대형 거래소 4곳을 5가지 기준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수료가 얼마나 저렴한지, 거래 방법이 얼마나 간편한지, 한국어 지원이 되는지, 레버리지가 몇 배인지, 원화로 바로 입금이 되는지입니다. 이 기준이면 장단점이 한눈에 보입니다. 수수료부터 보면 A 거래소는 0.01%, 바이비트는 0.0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단 한 번의 차이가 아니라 누적이 수익을 깎습니다. 단타일수록 이 숫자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어 지원은 A 거래소가 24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반면 바이비트는 불가능하고 비트겟도 불가능하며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초보일수록 막힐 때가 많으니 상담이 되는 곳이 마음이 편합니다. 레버리지는 A 거래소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입니다. 단순 비교가 아니라 내 전략이 가능한 범위를 보는 겁니다. 레버리지 한도에 따라 진입과 청산 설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원화 입출금은 A 거래소는 가능하고 바이비트는 불가능하며 비트겟도 불가능하고 바이낸스도 불가능합니다. 입금이 복잡하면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고 타이밍을 놓치기도 합니다. 한국 돈으로 바로 연결되면 과정이 훨씬 단순해집니다. A 거래소가 어디인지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적어두었습니다. 수수료 최대 할인 꿀팁과 100달러 받고 가입하는 방법 링크도 같이 모아뒀으니 영상 끝나고 바로 눌러 확인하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언제 롱을 잡고 언제 숏을 잡아야 하는지 들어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변동성이 크니 진입 타이밍을 잡는 기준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기부터가 단타의 실전 핵심입니다. 롱은 가격이 오를 거라고 예상해 매수로 들어가는 겁니다. 숏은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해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기본 개념만 잡아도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은 차트가 보내는 신호를 읽는 겁니다. 롱은 차트에 강한 상승 추세가 보일 때 유리합니다. 여러 차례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하는 흐름이 반복되면 롱 쪽 확률이 올라갑니다. 추세가 이어질수록 참여가 붙기 때문에 흐름이 유지되는지 계속 확인하셔야 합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는 강한 상승 신호로 해석됩니다. 가격이 오를 때 거래량이 함께 증가하면 신뢰도가 더 붙을 수 있습니다. 거래량과 뉴스가 동시에 붙으면 상승의 힘이 더 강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규제 완화, 대형기관 투자자 진입, ETF 승인 같은 긍정 뉴스는 가격을 밀어 올릴 수 있습니다. 이런 재료가 나오면 롱 성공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뉴스는 타이밍을 앞당기거나 늦추는 스위치가 됩니다. 숏은 차트가 하락 추세일 때 유리합니다. 가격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라면 숏을 볼 수 있습니다. 하락장에서는 욕심보다 기준이 필요합니다. 방향을 거슬러 싸우면 흔들리기 쉽습니다. 50일 이동평균선이 151선 아래로 내려가는 데드크로스는 하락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 가격이 오르는데 거래량이 감소하면 상승세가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 하락 가능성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조합이 나오면 숏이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규제 강화, 해킹 사고, 주요 국가들의 규제 정책 강화 같은 부정 뉴스도 가격 하락의 원인이 됩니다. 나쁜 재료는 생각보다 빠르게 반영되기도 하니 시장 심리를 같이 보셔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숏 쪽으로 무게가 실릴 수 있습니다. 보조 지표도 중요합니다. RSI, MACD, 볼린저 밴드를 쓰면 변동성과 트렌드를 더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지표는 정답이 아니라 확률을 높이는 도구입니다. 그래서 여러 신호가 겹치는지 확인하는 데 쓰면 좋습니다. RSI는 과매수와 과매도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RSI가 70 이상이면 과매수로 숏을, 30 이하이면 과매도로 롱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MACD와 볼린저 밴드를 함께 보면 전환과 변동성도 더 선명해집니다. 결국 롱은 상승 추세와 긍정 신호를 확인하고 숏은 하락 추세와 부정 신호를 근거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코인 단타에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정리해둔 꿀팁도 꼭 확인해주세요. 고정 댓글에는 수수료 최대 할인 방법, 100달러 이벤트, 한국인이 많이 쓰는 해외 거래소 정보까지 한 번에 모아뒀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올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